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레위기 17장 17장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1절에서 6절까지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아멘. 아멘. 오늘은 피에 대해서 좀 우리가 공부를 하겠습니다. 피. 피는 중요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광야에서 정확하게 43년, 40년 조금 넘었죠. 그게 광야에서 헤맬 때, 고생할 때, 이제 짐승을 잡을 때, 그 소나 양이나 염소나 그냥 잡아먹을 짐승이 있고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짐승이 있어요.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짐승은 하나님이 그 짐승을 잡도록 장소를 딱 지정해 놨어요. 번제단 앞에서 짐승을 잡아라. 목을 꺾어서 피를 바쳐라. 그리고 이제 그냥 잡아먹을 거, 잡아먹을 짐승까지도 그 하나님 지정하신 번제단 앞에서 죽여야 되느냐 할 때 하나님께서 잡아먹을 짐승도 아무 데서나 도살하면 안 된다. 반드시 하나님의 회막, 성막 앞 번제단 앞에 끌고 와서 그 자리에서 목을 꺾어서 피를 먼저 받아서 그 번제단 주위로 피를 뿌려. 근데 하나님께 피를 바치는 거예요. 피를 뿌려 하나님께 드리고 그 다음에 그 짐승의 기름을 다 걷어가지고 그 번제단에서 불로 다 살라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로 올리고 그리고 남은 고기를 가져가서 먹어라. 그래 잡아먹을 짐승이나 제물로 바칠 짐승이나 똑같이 하나님의 회막 앞 번제단까지 끌고 와서 거기서 죽이도록 하나님이 명령을 하시는데 왜 그렇게 했을까? 하나님이 무슨 피와 기름을 꼭 좋아해가지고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아니고 이 백성들이 잡아먹을 짐승을 너가 아무 데서나 잡아가지고 도살해가지고 막 굽어가 먹도록 해놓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머릿속에 뭐 했냐면 애굽에서 400년 동안 이 보고 들은 게 몸에 익어 있어. 그걸 무엇을 보고 들었냐면 애굽의 그 하는 방식이 뭐냐면 짐승을 잡아 양이나 소를 잡으면은 귀신에게 귀신 먹으라고 일부를 떼가지고 귀신 먹으라고 던져주는 게 있었어요. 우리나라도 옛날에 뭐 제사 할 때 숟가락에 밥에가 뭐 귀신 먹으라고 던져주는 게 그 뭐라 그러더라?
고스레.
예?
아니, 박 들에 나가서도 고스레 이렇게 하고 다니는.
아, 맞아. 그거 했어. 내 어릴 때 귀신 먹으라고 던져. 굉장히 귀신 숭배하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본 게 그거야. 애굽 사람들의 풍속이 항상 짐승 잡으면은 귀신이 먼저 일부 떼가지고 귀신 먹으라고 던져주는 그 우상숭배, 그걸 보고 그 몸에 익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드시 그 짓 하는 거야. 그 짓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 근본 차단하기 위해서 잡아먹을 짐승도 끌고 와서 하나님 회막 앞에서 잡아서 그 피를 받아서 하나님 번제단 앞에 피를 뿌려 바치고 기름을 걷어서 불로 여호와께 화제로 올리고 난 뒤에 남은 고기를 가져가 먹도록 그렇게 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 이건 이제 하나님 백성들은 그 성경에 그랬어요. 내 백성이에요. 내 백성. 내 백성이라고 돼 있고 하나님 백성이라고 했는데 하나님 주로 이스라엘 백성들 내 백성이에요. 내 백성. 내 백성들이 무엇을 하든지 뭘 먹든지 뭘 마시든지 항상 하나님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이겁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기억하라. 이 교훈을 주시기 위하여 그렇게 하나님 하셨고 모든 일상생활을 여호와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교훈하신 거야. 모든 생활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제사 중심, 제사 중심. 잡아먹을 짐승도 끌고 와서 목을 피 뿌리고 하나님께 먼저 바치고 먹으라. 그게 모든 일상생활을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이걸 교훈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제사 중심. 요즘 말하면 예배 중심. 모든 걸 예배에 맞추어라. 모든 걸 스케줄을 예배에 맞추고 살아라. 이게 바로 하나님 중심으로 내 삶의 패턴을 다 그렇게 연결해서 모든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 중심이 돼야 되고 예수님이 중심이 돼야 된다. 그래서 구약은 제사 중심, 신약은 예수님 중심, 그게 바로 예배 중심으로 살아가라. 이게 바로 이제 오늘 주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자나깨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걸 하나님이 교훈시켜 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성경 보니 오늘 레위기 보니 짐승을 잡아가 목을 탁 끄가 뜨거운 피를 받는데 피를 먹지 말아요. 피처럼 절대로 먹지. 피는 하나님께 바치는 거야. 피는 절대로 먹으면 안 돼. 왜? 짐승이나 사람이나 생명이 피에 있다고요. 피에. 그래서 피가 많이 과다 출혈되면 사람은 죽어. 왜 죽냐? 그 생명이 피에 있는데 그 피가 많이 쏟아져 나가면은 사람이 살아갈 수 없어. 그냥 죽어요. 그래서 생명은 피에 있다는 말씀이 성경에 여러 나오고, 짐승도 짐승이 그 양이나 그건 생명이 피에 있다. 그래. 그 피는 바로 생명이다. 그래. 피는 생명이다. 왜 하나님이 피처럼 먹지 말라 하면 피는 생명이고, 그 다음에 생명의 존엄성을 교훈하시기 위해서 짐승이나 사람이나 그 생명의 존엄성을 굉장히 하나님께서는 교훈하시기 위해서 피채 먹지 말고, 또 피는 항상 죄사함을 얻기 위하여 바치는 피이기 때문에 뭐 고사리 갖다 바치고 뭐 보리 갖다 바쳐가 죄사함을 얻는 게 아니고 반드시 피를 갖다 바쳐야 죄가 씻어짐 받아. 그러니까 죄 씻음 속죄를 위해서 피가 바쳤기 때문에 피를 먹으면 안 된다. 그래서 속죄 피를 너희들이 함부로 꿀꺽꿀꺽 안 된다. 경홀히 여기지 말라. 그런 뜻인 거예요. 그래 사람의 몸도 이 생명이 피와 직접되어 있어요. 그래서 응급실에 가면 막 수혈을 하잖아요. 막. 왜 사람이 피를 너무 교통사고로 피를 너무 쏟았다. 막 119에 싣고 막 갔다. 사람이 이제 꼴딱꼴딱 죽어간다. 보니 피가 너무 흘러가 피가 없는 거야. 그때는 급히 피를 수혈하지만 그 환자는 5분에 죽어버려요. 피를 O형, O형, A형, A형, B형, B형 피를 쫙 수혈하면 그 환자가 다시 살아나는 거야. 그만큼 피와 생명은 직결되어 있다. 사람도 그렇다. 그래서 피는 이렇게 흘러가. 머리끝에서 발끝으로 쫙 흘러가는데 1분에 뭐 60번인가 70번인가 이게 돈다 그래요. 그 피 흐르는 속도 얼마나 피가 빨리 흐르면서 우리 온 몸속에 영양분을 공급한대. 뇌에도 영양분이 들어가야 돼. 뇌 영양분. 그래서 피가 그걸 공급해줘. 발끝, 손가락 끝까지 다 영양분을 공급해줘. 그 피가 그렇게 흐르면서 그렇게 공급을 해주고. 두 번째, 피는 온몸의 온도를 유지해줘. 우리가 온도 36도가 돼야 정상이잖아요. 그 온도를 유지해주는 역할은 피가 하는 거야. 그러면서 머리의 온도, 손가락 끝에 다 온도 유지해주는 게 피다. 그리고 또 피가 중요한 일이에요. 몸속에 바이러스, 질병, 병균이 딱 들어갔다. 그 병균이 몸속에 더 이상 못 들어가도록 피가 팍 싸우는 거야. 막 그 병균하고 막 전쟁을 벌여. 막 피가 악한 병균하고 내 안에 좋은 피가 막 전쟁을 벌여. 막 싸워 막. 그때는 몸에 열이 펄펄펄 끓는 거야. 열이 펄펄 끓는 건 내 안에 좋은 피가 악한 질병의 병균과 막 싸워주는 거라. 그렇게 피는 바로 생명에 직결되는 것임을 이게 말이죠. 그래, 피는 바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 이제 구약과 신약에 아주 결정적으로 뭐가 다르냐? 피에 있어요. 구약에는 예수님 오기 전에가 구약이잖아요. 구약에는 그 짐승의 피를 갖고 죄를 씻었고, 짐승의 피로 죄를 다 씻어서 짐승 잡아 죽여 피를 뿌리고 불태우고 해서 죄를 없앴어. 그러면 그 다음 며칠 뒤에 또 죄를 지고 또 와. 그럼 또 억울한 양 한 마리가 또 한 마리 죽여야 돼. 그 양이 내 사는 날 동안에 수백 마리가 피를 쏟고 죽어야 돼. 왜? 주인이 자꾸 죄를 지니까. 그 구약에는 짐승의 피로 죄사함을 했고, 신약은 뭐가 다르냐? 신약은 짐승의 피가 아니고 예수님 자신의 몸에서 나온 피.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오셔서 정말 어린 양으로 오셔가지고 당신의 피를 쏟아서 우리의 다 오늘도 짓고 내일 지을 죄, 모레 지을 죄, 내년에 지을 죄, 글피에 지을 죄, 10년 뒤에까지 지을 죄, 죽을 때까지 그 반복되어서 우리 죄 짓잖아. 그 죄를 다 안고 안고 한꺼번에 십자가에 달려 피를 쏟아서 당신의 몸 낸 피를 단 한 번, 단 한 번 골고다 언덕 십자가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죄를 다 끌어안고 깨끗하게 속죄 사역을 깨끗하게 마쳐주셨어. 그래서 신약에서는 짐승을 잡는 게 아니고 예수님 당신의 피로 우리의 억만 죄악을 영원히 지울 죄까지 다 깨끗하게 한꺼번에 그냥 또 죽고 또 죽으신 게 아니야. 한 번 십자가를 죽으심으로 영원한 죄까지 반복된 죄를 싹 깨끗하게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속죄해 주셨고 구속해 주셨고 죄사함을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이게 신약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택한 백성들 있잖아. 택한 백성들. 쟤도 얘도 택했고 쟤도 선택했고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불택자는 아닙니다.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 저들의 죄를 어떻게 해결할까 하다가 내가 내려가서 저들의 죄를 다 안고 내가 대신 죽어야 되겠다. 내가 죽어 내 피를 쏟아서 저들의 죄를 다 피로, 왜냐면 죄는 피로 씻어야 되거든. 내 피로 저들의 죄를 다 깨끗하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피를 가지고 세상에 내려온 분이 예수님이야. 하나님은 원래 그래 안 오면 영으로 계시니까 피를 흘릴 수가 없잖아. 그래서 반드시 피를 흘려야 내 백성들의 죄를 싹 씻을 수 있으니까 피를 가지고 오신 하나님, 육체로 오신 하나님 바로 예수님이야. 그래, 예수님은 바로 당신은 하나님이고 예수님 옆구리에 흘린 쏟은 피는 바로 하나님의 피야. 하나님 자신의 몸된 피야. 할렐루야. 그걸 알아야 돼. 하나님 당신의 피로 친히 내 죄를 다 씻어서 속죄해 주셨고 죄를 다시 기억지도 않고 묻지도 따지도 기억지도 않는다 그랬거든. 믿는 자를. 예. 이게 바로 우리 은혜. 그래, 이 성경 전체가 은혜라, 은혜. 이 성경 전체가 신약은 전부 한마디로 하면 오직 은혜라. 하나님 은혜, 예수님 은혜, 십자가 은혜, 오직 은혜. 우리 따라합시다. 오직 은혜.
오직 은혜.
그 한마디가 성경 전체 제목이야. 그래서 우리가 그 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보좌 앞으로 다 달려가서 아버지 보좌 앞에 가서 아버지 나와서요. 10번이고 100번이고 아버지 앞에 달려가서 아버지를 부르고 하나님 아버지 나왔어요. 아버지를 붙들고 아버지에게 기도할 수 있고 슬픔도 괴로움도 아버지 앞에 털어놓고 내 집에 아빠처럼 부르듯이 아버지 하나님 감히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이 죄인이 어떻게 부를 수 있습니까? 부를 수 없는데 예수님의 피가 있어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100번 1000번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우리는 그 피가 얼마나 내게 은혜인지 몰라. 다 같이 예수님 피가 나에게 큰 은혜입니다.
예수님 피가 나에게 큰 은혜입니다.
우리가 지금 내가 존재하고 내가 살아있는 것은 바로 딴 것, 예수님 피 때문에 살아있어. 예수님 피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자나깨나 나 위하여 흘리신 우리 예수님의 뜨거운 뜨거운 보혈의 피, 그 피를 나 위에 흘리신 그 피를 내 죄를 대신 다 지시고 나 대신 내 죄를 지시고 대신 죽어 흘리신 그 피를 늘 묵상하라. 그래서 묵상하라. 좋은 일이 다 생겨도 주님을 묵상하라. 나를 기억하라. 나를 기억하라. 슬픈 일이 있어도 슬픔에 빠지지 말고 나를 기억하라. 나를 바라보라. 나를 바라보라. 나를 깊이 묵상하라. 나를 기억하라. 예수를 꼭 바라보라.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내 인데 묻어있어요. 그 피가 내 인데 묻어있다는 우리가 그걸 꼭 기억해. 그 옛날 지금부터 한 4,000년 전쯤 애굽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죽음의 사자를 내려보내고 애굽 백성들의 집집마다 맏아들을 장자를 다 쳐서 죽여라. 다 싹 죽여라. 바로 왕궁의 왕자들부터 말단 심의 애굽 백성들의 집집마다 맏아들을 다 죽여라. 천사를 보내볼 때 그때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 집에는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로 문설주에 바르게 하고 그 피가 있는 집에는 무조건 넘어가라. 넘어가더라. 그래 그 피가 묻어있는 그 피가 바로 오늘날 예수님의 피. 그래서 예수님 피가 우리한테 묻어있어. 아멘.
아멘.
묻어있어. 묻어있어. 사탄이 왔다가 그냥 넘어가. 귀신이 와 그냥 묻어. 예수님 피가 있어. 그 우리 알아야 돼. 마귀가 뭐 힘이 없어 우리한테 넘어오는 게 아니야. 예수의 피가 있어가지고 하고 넘어가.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clears throat> 그 피가 바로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대속해 주신 흘리신 그 보혈의 피. 오늘도 우리가 천국 예수님 만날 때까지 그 피로 우리가 날마다 은혜 받고 그 보혈의 피로 날마다 우리가 씻음 받고 날마다 그 보혈의 피가 나를 치료하고 내 마음도 위로해 주시고 요단 건너 천국까지 예수의 보혈의 피가 내 죄를 다 깨끗하게 해서 천국으로 나를 들어가게 해준 바로 그 약속이 예수님의 피입니다. 최고의, 다 같이 최고의 약속, 예수님의 피.
최고의 약속 예수님의 피.
예, 오늘 이 레위기에 나온 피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우리가 공부를 내가 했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coughs> 이 말씀 기억하시고 우리가 늘 주의 보혈의 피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약의 양잡아 피를 죄 질 때마다 양을 한 마리 잡아주고 피를 흘려 쏟았는데 또 짓고 또 양이 또 죽고 수백 마리 양이 죽어 피를 그 양이 희생되어서 피를 흘렸는데 우리 예수님 오셔서 한 번.